오늘은 목적의 적법성을 보겠습니다. 먼저 시간에 제가 녹화한 걸 봤더니 얼굴이 반밖에 안 나왔어요. 제 얼굴을 다 내밀었다고 생각했는데 얼굴이 커서 반밖에 나오지 않았나 봐. 그래서 오늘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요. 자, 제가 녹화를 하루에 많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론 제 사정도 있지만 우리 저 촬영하시는 분이 더 바빠가지고요. 그래서 야밤 촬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지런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책은 다 완성되었기 때문에 녹화만 하면 되는데 이제 녹화 시간이 영 나오질 않네요. 서로 바빠가지고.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 강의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목적의 적법성, 적법, 법에 맞아야 되죠? 불법은 안 되잖아. 자, 적법성 보이죠? 적법성은요, 법 자체는 강행규정, 임의규정 법이 둘이 있어요. 강행규정, 강제적으로 시행되는 거, 임의규정, 해도 좋고 하지 않아도 좋은 거. 그래서 강행규정은요, 법령 중의 선량풍속에 관계가 있어. 도덕관념, 윤리관념에 어긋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금지됩니다. 따라서 이런 것은 계약자유, 즉 사적 자치를 제한합니다. 막아요. 당사자 간에 무슨 계약을 해도 여기에 걸리면 무효가 된다는 얘기죠. 한계니까 얘가 능력, 우리가 먼저 시간에 배웠죠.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 사람은 태어나야 사람이죠. 엄마 뱃속에 아무리 오랫동안 있다 하더라도 11달 동안 안 나와도 사람 아니죠. 태아. 이것이 강행규정입니다. 그러나 7달 만에 사회가 궁금해서 나오는 놈도 역시 사람이죠. 그게 강행규정입니다. 당사자 일화적으로 할 수 없어요. 미성년자, 19 되지 않으면 미성년자죠. 우리 집에는 서른이 돼서도 애가 어린애 같아 미성년자로 볼 수 없잖아요. 그죠? 17살짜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서울법대 예전에 뭐 수석 들어와서도 걔는 미성년자야. 그래서 강행규정이라는 것은 딱 정해져서 누가 어길 수 없습니다. 그게 강행규정이고요. 그래서 능력에 관한 거 소멸시효 시험법이 아니죠. 근데 우리가 아는 것도 있죠. 음식값 같은 건 1년이고, 임금 채권은 3년이고, 세금 5년이고, 일반 채권은 시효가 10년이거든요. 몇 가지 보시면 돼요. 우리는 채권 시효가 10년이다만 보시면 되는데, 그런 것도 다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물권법정지, 그리고 경제적 약자 보호하기 위한 거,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임차를 보호하기 위한 특별법이죠. 여러분 궁중족발 사건 아시나요? 그런 사건에서도 임대인 쪽에서 너무 과다한 임대료를 올려달라, 시비가 붙어가지고 그 족발집 사장님이 그 건물 주인을 막 족발 자르던 도끼로다가 죽인다고 쫓아다니다가 그게 인터넷 사진이 나왔잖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궁중족발 사건 때문에 상가임대차가 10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갱신할 수 있는 기간이. 그래서 하여간 주택이나 상가임대차는 임차인 보호를 위한 특별법, 그것을 편면적 강행규정이라 해요. 임차인 편만 들어. 그런 도 있고요. 임의규정은 뭐 굉장히 많습니다.
민법은 대개 임의규정입니다. 합의하면 돼요. 그래서 선량풍속에 관계없어. 그러니까 자유롭게 합니다. 그러나 당사자 간에 이 규정을 새로 계약을 하면 되는데 여기 걸리면 안 돼요. 그래서 강행규정은 선량풍속에 위반되면 안 되기 때문에 무효, 임의규정은 당사자가 법조문과 달리 정할 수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그러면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의 효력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겠어요? 자, 효력규정은 단속규정 합해서 강행규정 규정에 이게 어려운 게 있어요. 왜냐하면 강제적으로 시행하네? 무섭지요? 무효 아니라 무효도 있지만 유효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까딱 잘못 생각하시면 강행규정 위반은 무효다. 항상 그런 것이 아니라 무효가 많지만 유효도 있다는 거. 왜? 단속규정, 단속행위. 보이시죠? 이런 거 있었잖아. 우리가 뭐 음점에서 음식물을 팔어. 이게 노점에서 물건을 팝니다. 붕어빵을 판다든지 덜어 있죠? 그러는 군고구마, 군밤 예전에 많았어요. 근데 그분들은 불법이잖아. 그래도 그 자체는 단속규정 위반해도 유효합니다. 돈 주고 사 먹어야 돼요. 그러나 그분들은 뭐 서민이겠지만 구청, 시청에서 단속 나오잖아요. 벌금 부과하고 과태료 부과합니다. 이것이 단속 규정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강제적으로 시행되는 규정이라 하더라도 모두 무효가 아니라 유효도 있다. 그래서 외우실 때는 강효단, 강효단, 강효단. 강행규정에는 효력규정과 단속규정이 있다. 강행규정에는 효력규정과 단속규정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 항상 무효가 아니라 유효도 있다. 그래서 강행규정 중 효력규정 위반은 처벌받고 무효, 단속 위반은 처벌을 받아도 유효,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노점상 단속 생각하시면서 노점상은 불법으로 하는 거죠. 적법하지 않아요. 그러나 단속의 대상이 될 뿐 계약 자체는 유효하기 때문에 우리는 노점상으로부터 물건 살 때 돈 줘야 되죠. 그게 단속 규정이라는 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강제적으로 시행되는 강행규정도 유효도 있고 무효도 있다. 항상 무효인 것은 아니다. 그것이 바로 단속 나왔다, 단속 규정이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것이 있고요. 자, 이제 효력 규정이 많습니다. 보시면 판례가 많이 나와 있죠. 자, 여기 있는 판례들은요, 실제 시험에 거의 다 나온 판례 또는 나올 판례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판례는 중복되거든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중개사 시험에서 판례가 500, 600개인데요. 그게 돌아 나오는 게 있고요. 늘은 아니라 하더라도 나왔던 판례 또 나와. 몇 년 전에 나왔던 거. 새로운 판례도 있고. 근데 여기는 자주 나왔던 판례입니다. 자주 나왔던 거. 물론 최근 판례 중에서 나올 만한 판례도 제가 넣어놨어요.
판례, 우리 지금 배우는 요약집은 판례 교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빠진 판례들은 바로 이 강의가 끝나면 바로 판례 강의를 해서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앞서가는 공부를 한다고 했어요. 뒤처지면 힘듭니다. 마라톤을 보시면요. 마라톤은 42.19km를 달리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 지금 결승점이 만약에 1km 남았다. 그러면 결승점에 가장 가까이 온 친구가 제일 많이 달렸어요. 힘이 들었겠죠? 근데 그 친구는요, 내가 금메달이다 라고 생각하고 뛰기 때문에 힘이 안 들어요. 힘이 덜 들어요. 그 친구가 제일 많이 힘을 썼죠? 가까우니까. 그러나 꼴찌로 오는 친구는요, 100등으로 오는 친구는요, 1등 친구보다 몇 킬로 뒤에 따라와도 몸이 천근만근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미 기가 꺾여서 그래요. 힘이 빠졌어요. 그게 의지고 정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서가는 공부를 하면 힘이 안 들어. 그런 따라가는 공부는 힘들어요. 그래서 앞서가는 겁니다. 제 말씀 이해하셨죠? 여러분 주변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앞서가야 돼. 군인들 구부에도요, 앞에 뛰는 사람들은 낙오 없는데 항상 뒤 뛰는 친구는 낙오가 있어요. 아셨나요? 앞에 뛰는 친구는 내가 1등이다. 제일 먼저다. 그런 마음으로 뛰기 때문에 골인 지점에 들어가는데 뒤에서 뛰는 친구는 낙오를 합니다. 즉 힘이 들어요. 그래서 공부도 조금 앞서가는 공부를 하시면 힘도 덜 들고 여러분들이 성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약집 강의하는 것을 몇 번 말씀드리지만 잘 따라오시면 정말 좋은 성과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제가 자신 없으면 이 강의 개설하지 않았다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꼭 따라오시기 바라고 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효력규정 1번. 부동산 중개업법. 이 판례 무지 많습니다. 중개사 관련 판례 무지 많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부동산 중개사하고 그리고 일반 매도인 매수인 임대 임차인 간에 굉장히 분쟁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수수료 분쟁도 있고 자격증 분쟁도 있고 보시죠. 부동산 중개업법 소정의 수수료 약정은 강행규정입니다. 그러나 무효는 무효인데 뭐만 무효라고? 초과 부분만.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중개수수료를 0.05% 예컨대 500 받아라. 그런데 내가 중개사라도 더 받고 싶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욕심내서 700 받았습니다. 700. 근데 수수료를 준 친구가 모르면 괜찮은데요. 나중에 이 친구가 법을 배워가지고 수수료는 500만 원인데 700 받았다. 소송을 냅니다. 나한테 내가 700 받았거든. 근데 매도인 매수인 간에 시비가 붙다가 수수료 문제가 되니까 나한테 법정 수수료가 500만 원이다. 너 욕심내서 700 받아내라면서 200 돌려달라. 그러면 돌려줘야 돼요. 얼마만? 200만. 처음에 이렇게 나오네요. 부동산 중개수수료 초과약정 전부 다 무효다. X.
뭐가 무효라고요? 500 받아라. 욕심내서 700 받으면 법정 수수료 이상만 무효니까 얼마만 돌려주면 되는지요? 200만 원만 중요합니다. 아셨죠? 앞으로 계속해서 중개수수료 약정은 강규정이지만 그러나 위반해도 전부 다 무효가 아니라 얼마만 무효라고 초과 부분만. 생각 안 나? 그런 때는 500 받으세요. 욕심내서 700 받았네요. 그러면 700 다 무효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초과한 200만 돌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중개사 자격이 없어요. 무자격자가 정도는 친구와 무자격자가 등록도 하지 아니한 채 수수료 약정은 무효입니다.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자격 없이 중개수수료 받겠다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나중에 판례 등에서 보지만요. 단 한 차례는 또 괜찮다는 판례가 있어요. 물론 그 사람이 한 10번 했겠지. 재수없이 한 번 걸렸죠. 그건 괜찮다는, 초범은 괜찮다는 판례가 있어요. 늘상 하면 안 되지만 어쩌다 한번 수수료 약정했다. 중개사 아닌 사람은 허용된다는 판례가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늘 증도 없는 친구가 자격증 없이 수수료 약정은 무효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도 돈 못 받아. 아셨습니까? 이게 무효가 무슨 소리죠? 강행규정. 여기도 강행규정, 초과 무효. 여기도 강행규정 받지 못하고. 임대주택법. 임대주택도 입주 요건이 까다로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말이 많죠? 뭐 강남 어디에 임대주택에 외제차가 즐비하다. 요건 어떻게 뭐 이렇게 뭐 가짜를 만들었겠지. 근데 하여간 임대주택은요, 일반 서민에게 분양되면서 남에게 전매할 수 없어요. 근데 그것을 전매한다고 팔아버려. 그래서 임대주택법에 위반하여 임대주택 전매하는 것은 무효입니다. 효력규정. 나중에 배우지만, 이따 배우지만 국민주택은 또 괜찮아요. 그래서 임대주택은 일반 서민에게 임차인이 계속 사용하도록 빌려준 것인데 함부로 팔면 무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똑같죠? 공공건설 임대주택의 똑같은 임대주택이죠. 임대보증금과 수수료 상한 역시 무효래요. 그러니까 임대주택 나오시면 임대주택 전매 무효, 보증금 상한 위반하면 무효, 그리고 임대료 상한 위반하면 무효다. 임대주택 나오면 다 무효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임대주택의 전매 무효, 그리고 보증금 상한과 임대료 상한을 위반하면 무효다. 효력규정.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미등전매는 무효입니다. 일반적으로 나중에 등기법 시간에 배우지만요. 갑을병 3자 간에 땅을 매매가 있으면요. 갑을병 순차로 넘어가지 아니고 갑병으로 넘어가서 을 빠지죠. 얘는 유효하거든요. 미등전매 유효합니다. 중간생략 등기. 그러나 허가구역 내 무효. 왜냐하면 너무 투기가 심해서 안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미등기 전매 즉 중간생략 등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원칙 유효, 허가구역 내 무효 이렇게 단속 규정과 효력이 다 있어요. 몇 번 나왔죠? 너무 잘 나온 것이고, 미등기 전매 즉 중간 생략 등기는 원칙적 유효, 위반에 뒤에 물론 처벌받아. 그러나 예외적으로 허가구역 내에서는 무효다. 마지막 하나 더. 이게 최근 나온 판례 2017년 판례네요. 일필의 토지 중 일부를 특정하여 매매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의 면적이 건축법에 따라서 분할이 안 돼. 그런 것은 아예 원시적 불능 무효래요. 우리나라 건축법에는 건축물이 있는 대지 있죠? 건축물이 있는 대지는 최하가 60제곱미터 이상이래요. 아셨습니까? 건축물이 있는 이런 대지는 최하가 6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는데 건축물이 있는 대지를 60제곱미터 밑으로 분할할 수 없답니다. 그래서 여기 있죠? 토지 중 일부를 특정하여 매매하였으나 그러나 그 면적이 건축법에 따라서 분할이 제한된다면 안 된대. 그래서 저도 이제 건축법을 잘 몰라 찾아봤더니 무슨 판례인가 봤더니 저도 법을 다 알 수는 없거든요. 이 판례가 왜 나왔나 찾아보는 거죠. 건축법에는 자, 대지에 건물이 있으면요, 건축이 있는 대지는 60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돼. 근데 건축이 있는 대지임에도 불구하고 60제곱미터 이하로 분할한다. 미만 분할한다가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아예 무효래요. 이것이 다 효력 규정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수수료 약정은 초과보험 무효. 두 번째, 자격 없는 친구의 자, 수수료 약정 무효. 세 번째, 임대주택 전매 무효. 임대주택 뭐가 무효였죠? 임대주택 전매 무효. 임대주택의 보증금 상한 넘 무효. 임대료 상한 무효. 그리고 허가구역 내의 미등 전매 무효. 그리고 여기 중요한 판례죠. 6번 2017년 판례예요. 이거 중요한 판례입니다. 그래서 한 필의 토지 중 일부를 분할하기로 했는데 애시당초부터 분할이 금지되는 땅이었다면 그런 계약은 원시적 불능 무효다. 우리가 뭐 60제곱미터 알 필요 없어요. 우리 건축법 시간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애시당초부터 분할이 안 되는 토지를 분할 약정하였다면 그런 계약은 무효다. 무슨 규정이라고? 효력 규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계속 이어서 판례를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